어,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바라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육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너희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현팔과 여러 큰 심판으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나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로, my story를 His story, God's story로 바꾸지 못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상하고 불평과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오늘 보면 구 절에 보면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 하나님의 이야기로 그들의 이야기를 바꾸지 못했을 때에 그들이 마음이 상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과 원망이 가득했다. 이것을 우리에게 다시 적용을 하면 우리 가운데에 원망이 있고 마음이 상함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로, my story를 God's story, His story로 바꾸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질문은 이겁니다. 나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꿀 수 있습니까? My story가 어떻게 하면 His story, God's story로 바꿀 수 있습니까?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에 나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뀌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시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다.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못할 일이 전혀 없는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바로 이 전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더 이상 아들을 가질 수 없었을 때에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하기를 이미 그가 죽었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내년 이맘때에 너가 자녀를 갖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사람의 불가능을 하나님의 가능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저희들이 잘 아는 말처럼 나의 절망은, 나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나의 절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바로 이 전능의 하나님을 경험할 때에 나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꿀 수 있는 지혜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특별히 하늘문에 참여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가운데에 전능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만나서 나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로, my story가 His story로 바뀌는 역사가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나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꾸는 방법은 무엇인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않았다. 사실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조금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구약 성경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많이 이야기하셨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아벨 대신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셋을 주셨고 셋이 에노스를 낳았는데 에노스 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아람으로 도망갈 때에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주셨는데 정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라고 야곱에게 분명히 구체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그럼에도 출애굽기 육 장 삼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여호와로 이름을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여호와 이름 알려주었다라는 것이 무엇을 뜻합니까? 여호와 이름을 알려주었다라는 것의 구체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알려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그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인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녀 삼 세손까지 보응하리라. 여호와라 여호와라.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알려주십니다. 나는 자비한 하나님이야. 나는 은혜로운 하나님이야. 나는 인자가 많고 진실이 풍성한 하나님이야. 나는 용서하는 하나님이야. 동시에 나는 심판하는 하나님이야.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려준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알려준다. 곧 하나님의 성품을 알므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에 들어간다. 하나님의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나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친밀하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치유하심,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필요한데 정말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회복해 하시는 주의 능력이 필요한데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에라도 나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가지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나에게 선하신 분이야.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아버지셔. 악한 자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지 않으실까? 나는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모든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그런 영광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모든 선하신 성품을 경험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친밀하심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하나님 이야기로 바꾸는 방법, 전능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하나님의 모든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것. 이 두 가지를 경험함으로 항상 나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는, 우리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귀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나의 이야기가 아버지의 이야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스토리가 아버지의 스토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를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에 전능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선하신 성품을 우리가 맛보아 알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임을, 나에게 선하신 하나님, 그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것을 나에게 주실 줄 믿는 그 믿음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하루 우리에게 무엇이 다가오든지 어떠한 것이 다가오든지 아버지의 큰 역사 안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기는, 그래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 걸어가면 주께서 함께 항상 함께 계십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다시 한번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아멘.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다시 한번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날마다 빛 가운데 거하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갈지라도 오직 주님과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광명한 그 빛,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광명한 그 빛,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다시 한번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힘차게 불러 주님을 찬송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 가운데 우리를 주님의 영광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